오늘 아침 설악산의 최저기온이 영하 이십이 도까지 떨어졌습니다. 내일 낮에는 날씨가 잠시 풀리겠지만 모레부터 다시 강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속초시가 씨씨티비를 설치하는 과정에서 특정 업체에 일감을 몰아줬다는 민원이 제기돼 감사원이 감사에 착수했습니다. 동해안의 침식 피해에 대처하기 위해 국내 최초로 방재연구센터가 지어질 예정인데 사업비가 늘어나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도내 대부분의 지역이 소멸 위기에 놓여 지자체들이 대책 마련에 고민하고 있습니다. 강원도에 맞는 대책을 취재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태백과 정선, 영월 등 내륙과 산지에 한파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 아침 설악산 최저기온이 영하 이십이 점 삼 도까지 떨어지는 등 매서운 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내일 아침에도 내륙과 산지 영하 십오 도 내외, 동해안은 영하 오 도 내외로 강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낮부터 기온이 오르면서 최저기온 영하 십 도에서 영하 이 도, 최고기온 영 도에서 팔 도의 분포로 평년 수준을 되찾겠지만 모레부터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다시 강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한편 강원 북부 동해안에는 지난달부터 이십일 일 연속, 중남부 동해안에는 육 일 연속 건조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속초시가 교통단속과 산불감시, 방범 등에 활용되는 씨씨티비 설치 사업을 하는 과정에서 특정 업체에 일감을 몰아줬다는 민원이 제기돼 감사원이 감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민원을 제기한 업체 측은 속초시가 올해 지방선거 이후 상식에 벗어난 방식으로 특정 업체를 밀어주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 속초시는 현재 진행되는 감사 절차에 성실히 임하겠다고만 답했습니다. 김인성 기자입니다.
속초에서 씨씨티비 제조업을 하고 있는 정보통신업체 H사는 속초시가 올해 지방선거 이후 특정 업체에 일감을 몰아주고 있다는 민원을 감사원에 제기했습니다. 유월 말 낙찰 통보를 받았던 설악산 입구 교통안내 전광판 제작 설치건에 대해 속초시 담당 공무원이 별다른 이유 없이 갑자기 타 업체와 계약하게 됐으니 양보하라고 연락이 온 겁니다. 또 다목적 씨씨티비 추가 설치 사업 과정에서도 속초시는 열두 배 줌이 되는 H사의 고성능 기기 대신 네 배 줌만 되는 타 업체의 씨씨티비를 선택했습니다. H사는 이 과정에서 해당 업체가 자신들이 생산하지 않은 물품에 상표만 바꿔붙여 납품하는 라벨 갈이를 했고, 특히 H사가 제출한 설계도서 등이 해당 업체에 유출된 정황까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도심의를 받는 도중에 그게 업체에 다, 다 넘어가 있는 거야. 그래서 아, 이거는 문제가 있다.
담당 주무관한테도 이건 너무하지 않냐. 내가 물었어요. 근데 위에서 시켰다. 어떻게 하겠냐. 계약만 남겨놓고 수도.
속초시가 지방선거 이후 고의로 자신을 배제하고 있다고 판단한 김 씨는 모두 네 건의 사업에 대해 감사원에 민원을 제기했고 감사원은 일 차, 이 차로 나눠 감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취재진이 속초시 담당 공무원들을 찾아가 물었지만 모두 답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한 공무원이 전임 시장 시절 H사에 너무 많은 계약이 몰려 이를 바로잡는 과정이라고 말했습니다.
너무 이제 편중이 돼 있으니까 이거는 이제 조정을 해야 되겠다. 그때부터 이제 그래서 저희가 시작을 했고요.
수의 시담을 하면서 하던 과정에서 이렇게 계약이 뒤집어지는 경우는 많이 있나요? 그렇진 않죠.
많이 있지는 않은데 여기 같은 경우는 워낙 편중이 돼서.
실제로 그런지 이 두 업체에 대한 속초시의 수의계약 현황을 전임 시장과 현 시장 재임 기간으로 나누어 살펴봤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올해 선거 전까지 H사는 백삼십사 건에 오십칠억 이천육백오십일만 원, H사가 민원을 제기한 상대 업체는 백사십팔 건에 이십오억 사천구만 원이었지만 현 시장 취임 이후엔 H사는 두 건에 오백삼십오만 원, 상대 업체는 열두 건에 사억 사천팔백육십만 원이었습니다. 뚜렷한 차이를 보이는 겁니다. 결국 속초시가 수의계약을 할 때 특정 업체 몰아주기를 반복하고 있는 건 아닌가 의혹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H사는 이번 일감 몰아주기 의혹에 대해 감사원 제보와 함께 수사기관에도 고발장을 접수한 것으로 알려져 앞으로 파문이 확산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MBC 뉴스 김인성입니다.
매년 반복되는 연안 침식 피해에 효과적으로 대비하기 위해 정부는 지난해 국내 최초로 강원도에 연안 항만 방제 연구센터를 짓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기본 설계까지 마쳤는데 사업비가 두 배로 늘어나게 되는 삼 차원 수리모형 실험시설 때문에 사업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김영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양양 남애항에서 강릉 주문진의 소돌해변 구간입니다. 총 오 킬로미터 길이의 해안에는 여섯 개 해변이 있는데 이십 년 동안 해안 침식과 피해 복구 사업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강원도 환동해본부가 의뢰한 정밀 실태조사에서는 태풍과 너울성 파도가 해마다 강해지면서 침식 저감 사업이 이루어진 해변에서 예측 불허의 침식과 퇴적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수치 모델링으로 어느 정도 평면을 계획을 하고요. 그걸 가지고 수리 모형 실험이라는 검증 단계를 한 번 더 거치면 이 차적인 침식 문제에 대해서 보완을 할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는데, 현재 우리나라에 갖고 있는 수리 모형 실험장이 규모가 작다 보니까.
이런 연안 침식 변수에 대응하기 위해 해양수산부는 지난해 강원도의 방제연구센터 건립을 확정했습니다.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 옥계지구 육만 팔천여 제곱미터 면적에 들어설 연안항만 방재연구센터는 당초 올해 착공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실험 수조 시설에 삼 차원 수리 모형이 추가되면서 예산이 천백육십억 원으로 늘며 제동이 걸렸습니다. 기획재정부는 육백억 원을 들여 삼 차원 실험동을 추가 건립하면서 얻는 이익이 무엇인지, 예산은 적당한지를 입증하라고 요구하고 있는데 강원도는 전문업체의 타당성 재조사를 맡긴 상태입니다. 항만 방재연구시설은 현재 국내에서는 전남대학교가 운영하고 있는데 삼 차원 시설은 가로 세로 오십 미터에 불과해 대규모 연안정비 사업 설계에 이용할 수 없습니다. 강원도에 들어설 방재연구센터에는 길이 이백칠십 미터, 깊이 십 미터의 이 차원 단면 수조와 길이 칠십 미터와 폭 백 미터의 삼 차원 평면 수조가 계획돼 있습니다.
모래가 움직일 때에 한 방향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평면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심이 되고 어느 정도 크기를 가진, 아, 그러한 것이 어, 어떤 실물형에 어, 근접하는 어, 실험실이 들어와야지만은 어, 해석이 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죠.
환동해본부는 삼 차원 수리 모형 건립에 해양수산부는 동의하고 있는데 기재부의 예산 결정이 관건이라고 밝혔습니다. 연안항만 방재연구센터 건립 사업은 이천이십육 년 운영을 목표로 내년 예산 백억여 원이 확보된 상태인데 사업이 지연될 가능성을 배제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MBC 뉴스 김영호입니다.
서울 수도권을 제외하고 강원도를 포함한 전국 대부분 지역이 소멸 위기에 직면하면서 국가 차원에서도 다양한 노력들이 시도되고 있습니다. MBC 강원영동은 지역 소멸 대응에 보다 앞서가고 있는 사례를 살펴보고 강원도에 맞는 해법을 고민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먼저 첫 순서로 고령화 일 위 지역에서 청년 기회 지역으로 변모 중인 경북 의성군의 사례를 취재했습니다. 박은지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경북 의성군에서 창업하려는 청년 사업가들을 위해 이천이십 년 문을 연 청년 창업 허브센터. 공용회의시설과 휴게실, 사무실, 주거 공간까지 한 곳에 마련돼 원스톱 창업 지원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대학이 없는 의성에는 청년들이 거주할 원룸 등이 많지 않고 월세도 사십만 원 정도로 비싼 편인데 원룸 기준 월 오만 원, 사무실은 삼만 원으로 입주 청년들의 정착 부담을 확 낮췄습니다.
출퇴근도 용이하고 일을 보기 위해서는 이 동선이 짧기 때문에 어, 그 면에서 우선은 최고 좋고요. 그 다음에 우선 여기 주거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의성에서 정착하기가 딴 지역보다 훨씬 더 수월했었습니다.
버터나 우유, 달걀 같은 동물성 재료 없는 채식빵집을 운영하는 이서연 씨는 경기도 시흥에서 의성으로 옮겨온 뒤 가족들까지 내려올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지역에서도 충분히 사업 확장이 가능하고 의성군의 후속 지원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루 이틀 살아갈수록 조금 더 의성에 좋은 점이 많이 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 어머니도 같이 내려와 계시고요. 이제 조금 더 제가 자리를 좀 더 잡고 사업이 확장이 돼가면 저희 가족을 아예 오게끔 할 생각입니다. <laughs>
청년들을 위한 의성군의 스마트 농업 교육은 전국에서 지원자가 몰리고 있습니다. 일 년간 스마트 온실에서 고소득 작물인 딸기 농사의 모든 과정을 배우고 익히면 자부담 이십 퍼센트의 시설 창업까지 지원됩니다.
마인드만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교육 과정 중에는 배우라, 배우려는 열정과 의지만 있으면은 어, 이 딸기 재배와 어, 생산 출하하는 과정을 다 마스터하고 나갈 수가 있고요.
사 기까지 칠십여 명이 교육에 참여해 현재 스물여섯 명이 창업에 성공했고 서른 명이 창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컴퓨터로 다 맞춰놓으면은 자동으로 이제 물도 주고 자동으로 온도 관리 이런 것도 자동으로 다 되니까 여기 농장에 굳이 계속 붙어 있지 않아도 되고, 그리고 이제 품질 좋은 과일을 꾸준하게 생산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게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의성군의 청년 정책은 청년이라는 조건만 되면 필요한 모든 것이 묶음으로 지원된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의성군은 인구 오만 명 가운데 사십사 퍼센트가 넘는 이만 이천여 명이 육십오 세 이상으로 전국에서 고령화율이 가장 높고 소멸 위기도 커 청년 정책을 생존의 문제로 보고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지원도 청년이 찾아오지 않으면 소용없기 때문에 일단 청년이 모일 수 있도록 공유 오피스를 만들고 곳곳에 청년 거주시설을 단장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농촌 지역에서도 이제 본인들이 살아갈 수 있는 이런 이제 기회가 있다는 것을 이제 자기들이 체험도 하고 그 체험을 거쳐서 이 지역에서 내가 정착을 하고 싶다고 하면 저희들이 창업 지원이나 취업까지 연결을 시켜서.
아직 사업이 본격화된 지 삼, 사 년 정도로 길지 않지만 다양한 경로로 의성을 찾은 청년 상당수가 의성에 정착해 있다는 점이 돋보입니다. MBC 뉴스 박은지입니다.
강원도청 신청사 이전 부지 발표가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강원도는 내일 오전 부지선정위원회가 후보지 두 곳에 대한 평가 회의를 갖고 최종 후보지 한 곳을 발표한다고 밝혔습니다. 후보지 두 곳은 춘천 동내면 고은리와 우두동 옛 농업기술센터 부지로 최종 발표 이후 후보지 두 곳에 대한 평가 점수도 공개될 예정입니다. 모레는 김진태 강원도지사와 육동한 춘천시장이 공동 기자회견을 열어 탈락 후보지에 대한 개발 청사진을 제시합니다. 강원 특수교육원 유치를 놓고 경쟁이 치열한 가운데 강릉의 특수교육원 유치를 위한 범시민 추진단이 출범했습니다. 강릉시 학부모연합회와 강릉시 장애인부모회, 장애인법인연합회, 강릉시민사회단체협의회 등은 오늘 강릉시청에서 긴급회의를 열어 범시민 추진단을 구성하고 특수교육원 유치 결의문을 채택해 앞으로 유치를 위한 전시민 서명운동과 홍보활동을 펼치기로 했습니다. 한편 이들 단체는 오는 이십삼 일 특수교육원 강릉 유치를 위한 기자회견을 열 예정입니다. 강원도 교육청이 설립을 추진하는 특수교육원은 이천이십육 년 개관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현재 춘천과 원주, 강릉이 유치전에 뛰어들었습니다. 휴일 검사 건수 감소 영향으로 어제 하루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일주일 만에 천 명 아래로 떨어진 가운데 오늘은 오후 여섯 시 기준 천구백이십사 명이 확진됐습니다. 시군별로는 강릉 삼백삼십일 명, 동해 백이십일 명, 속초 구십이 명, 삼척 칠십칠 명 등이며 누적 확진자 수는 팔십사만 명을 넘겼습니다. 육십 세 이상 확진자가 삼십 퍼센트를 넘게 차지하는 등 고령층을 중심으로 한 확산세가 이어지고 있지만 도내 육십 세 이상의 동절기 추가 접종 현황은 대상자 사십오만 오천여 명 가운데 이십오 점 오 퍼센트에 그치며 전국 평균 이십육 점 육 퍼센트보다 일 점 일 퍼센트포인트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양양 낙산항을 떠났던 자망어선에서 선원이 실종돼 속초해경이 수색에 나섰습니다. 속초해경에 따르면 오늘 오전 네 시쯤 육십 대 선원 한 명을 태운 자망어선이 조업에 나섰다 돌아오지 않아 해경이 수색에 나섰고 오후 한 시 사십 분쯤 낙산항 동쪽 십구 점 오 킬로미터 해상에서 어선이 선원 없이 표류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해경은 경비 함정 등을 투입해 수색을 벌이고 있지만 현재까지 실종자는 발견되지 않았고 사고 선박은 낙산항으로 예인됐습니다. 최근 삼 개월 동안 도내 민간 미분양 아파트 물량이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강릉 지역의 미분양 증가폭이 급격하게 커지고 있습니다. 강원도에 따르면 지난달 기준 도내 민간 미분양 주택은 이천삼백육십오 호로 전달보다 칠십팔 호 늘었는데 강릉시는 구십 퍼센트 늘어난 삼백구 호를 기록했습니다.
두 달 전 천이백육십이 호였던 도내 미분양 아파트는 지난달 두 배 수준으로 늘었고 지역별로는 원주시 구백오십이 호, 평창군 삼백칠십구 호, 강릉시 삼백구 호, 속초 백칠십 호 등입니다. 속초시의회가 내년도 속초시 당초 예산을 사천구백삼십팔억 원으로 확정했습니다. 속초시의회는 오늘 열린 제삼백십구 회 정례회에서 속초시에서 제출한 사천구백사십육억 원의 당초 예산안 가운데 열한 개 사업 팔억 원을 감액한 사천구백삼십팔억 원을 확정해 통과시켰습니다. 속초시의회는 친환경 자동차의 충전시설 확대를 위한 공유재산 임대료 경감 등의 내용을 담은 속초시 환경친화적 자동차의 보급 및 이용 활성화를 위한 조례를 통과시켰고 속초시 의원들의 월정수당을 전년 대비 일 점 사팔 퍼센트 인상한 이천팔백십팔만 원으로 확정하는 등 열여섯 건의 안건을 처리하고 올해 공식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강원에프씨가 에프씨도쿄와 김천 상무 등에서 활약한 유인수 선수를 영입했습니다. 유인수 선수는 측면 수비수와 공격수, 중앙 미드필더 등을 소화할 수 있는 멀티플레이어 자원으로 지난 세 시즌 동안 예순일곱 경기에서 여섯 득점 세 도움을 기록했습니다. 유 선수는 강원에프씨에서 어떤 역할도 마다하지 않겠다며 구단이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입단 포부를 밝혔습니다. 강릉시의 올겨울 독감 인플루엔자 예방접종률이 도내 평균을 조금 웃돌고 있습니다. 강릉시 보건소에 따르면 지난주 기준으로 어린이 접종률은 칠십 점 삼 퍼센트, 임신부는 오십사 점 육 퍼센트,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접종률은 팔십일 점 칠 퍼센트 등으로 도내 평균보다 일, 이 퍼센트 높았습니다. 한편 코로나십구 백신 삼 차 접종률은 십일 점 이 퍼센트로 현재까지 만 팔천여 명이 접종을 마쳤습니다. 동해 시티투어 이용객이 올 한해 삼천 명을 넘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동해시가 지난 오월부터 십일월까지 주말과 공휴일에 시티투어 버스 두 대를 일일 육 회 순환 노선으로 육십오 일 운행해 탑승률은 육십오 퍼센트, 전체 탑승 인원은 삼천사백 명에 달했다고 밝혔습니다. 동해 시티투어 버스는 내년 사월 운행을 재개할 계획이며 마지막 회차의 종점을 현재 묵호역에서 천곡로터리 정류장까지 연장해 시내 투숙객 등에게 편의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정선 지역 쓰레기 종량제 봉투 가격이 다음 달부터 오십 퍼센트가량 인상됩니다. 정선군은 이십 리터 종량제 봉투 가격을 기존 이백팔십 원에서 사백이십 원으로 인상하는 등 아홉 가지 종류 봉투 가격을 오십 퍼센트 정도 인상할 예정입니다. 이번 가격 인상은 이천오 년 이후 십칠 년 만에 이뤄졌으며 정선군은 사재기 방지 등을 위해 구매 개수를 일 인당 최대 세 개로 제한할 방침입니다. 강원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